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싸풋볼의 영상 편집자 간디입니다. 간디. 아시다시피 제가 뭐 아싸풋볼의 편집자라서 원래 진행자들이 해야 되는데 진행자들 지금 다시 도망갔어. 데이터로. 뭐 하는 거야 진행자들? 어? 첫 번째 경기는 이제 대구 FC랑 제주 유나이티드. 이게 올 시즌 K리그 경기 중에 제일 사람들의 관심이 제일 많았던 경기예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대구 FC가 새 구장으로 옮긴 첫 경기였고 개장 경기. 엄청 취재진들도 많이 갔었고 저희들도 관심이 많았고 진짜 올 시즌 대구 FC의 농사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세간의 관심이 되게 많았고, 결과는 일단 대구FC가 제주유나이티드를 2대0으로 이겼습니다. 대구FC는 역시 선수비 후 역습을 하는 팀인데 3명의 공격진의 호흡과 선수들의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개인적인 능력? 아, 너무 뛰어난 것 같아요. 진짜로. 에드가, 김대원, 세징야 이 3명. 첫 번째 골은 진짜 에드가 선수 완전 개인적인 능력으로 뽑아낸 골이고, 두 번째 골도 사실 마찬가지고요. 결정적인 찬스는 제주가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때마다 조현우 선수가 엄청 잘 막았고 안정적으로 뭐 어려운 걸 뭐 어렵게 막았다 뭐 이런 건 아니었지만 조현우 선수가 각을 잘 잡으면서 실점을 안 했고, 실점을 안 하니 이제 역습 상황 때 그 트로이카 3인방 있죠? 진짜 뚝딱뚝딱 해서 골을 딱 만들어낸 느낌으로 대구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진짜 첫 경기에. 작년 막판부터 엄청나게 달려와가지고 FA컵까지 우승하고 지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1차전도 원정까지 가서 승리를 하고, 지금 완전 대구 FC가 진짜 완전 강팀이 돼버렸어. 지금 진짜 질주가 무섭습니다. 이거 스쿼드가 좀 얇다고 손 쳐도 대구 FC에 진짜 큰 부상자만 없으면 올해 진짜 상위 스플릿은 충분히 갈 것 같고 진짜 우승 경쟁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되게 대구 팬들 부럽습니다. 같은 경상도 사람으로서 대구 팬들 정말 부럽습니다. 대구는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주가 못한 경기가 아닌 것 같은데 대구가 잘 막았습니다. 잘 막고 후역습 완전 성공해가지고 응원부터 시작해서 엄청 뭐 열광적인 모습들이 아 진짜 우리나라도 정말 좋은 경기장이 또 하나 생겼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고, 에드가 선수나 김대원 선수 골 들어갔을 때 약간 진짜 유럽의 팬들의 리액션 같은 느낌 좀 들면서 대구 FC 유니폼이 또 하늘색이잖아요. 맨시티 느낌 좀 나. 인터넷에 막 댓글 같은 거 보니까 이제 막 우리는 맨시티 말고 대시티다 막 좀 부럽더라고요. 많이 많이 부러웠습니다. 아, 부산 팬으로서 부산에도 전용구장 한 개 생겨야 되는데 그런 전용구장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축구 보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경기의 MOM은 저는 조현우 선수 같아요. 제주 유나이티드도 공격 기회가 있었는데 조현우 선수가 너무 안정적으로 잘 막더라고요. 그거를. 에디가 선수랑 뭐 김대성 선수 골이 넣고 막 그 선수들도 공격들 잘 했지만 조현우 선수가 진짜 진짜 뒤에서 든든하게 막아주고 있지 않았으면 그런 찬스가 안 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현우가 없으면 사실 대구 FC가 없어. 조현우 유럽 진출시켰으면 대구 FC 없어. <laughs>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인천 대 경남, 인천 홈구장에서 열렸고 결과는 인천이 2대1로 이겼어요. 경기력이 인천이 좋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약간 찬스 같은 게 경남이 훨씬 많았어. 진짜로. 경남이 훨씬 많았는데 진짜 골 결정력이 없더라고요. 경남이. 이상할 정도로. 인천에서 막 선방을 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찬스를 다 만들어 놓고 슈팅을 골대 밖으로 차버리는 그런 상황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경남 같은 경우에는. 인천은 몇 번 없는 찬스를 잘 살려냈던 것 같고, 확실히 문선민 선수 빠지고 나니까 역습할 때 파괴력이 조금 떨어졌다고 생각이 드는데 남준 선수가 첫 골 넣으면서 커버를 좀 한 것 같고요. 역습에 대한 그동안에 문선민 선수 혼자로 역습을 하던 거를 남준재 선수가 약간 해낸 것 같은데 조던 머치기 니킥 딱 해가지고 남준재 선수 여기 턱이 나갔어요. 바로 이제 교체아웃 됐고요. 병원으로 응급실로 바로 실려갔죠. 기절해가지고. 근데 결정력이 되게 좋았어요. 이제 인천이 몇 번 없는 찬스를 잘 살렸습니다. 진짜 무고사 선수도 한 골 넣었고, 인천이 뭐 남준재나 뭐 무고사 이런 선수들 결정력이 좋아가지고 슈팅이 좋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침착하고. 경남은 엄청나게 찬스가 많았는데 그걸 살려낼 확실히 말컹의 부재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경남 같은 경우에는 말컹이 있었다면은 한 두세 골은 진짜 넣을 수 있을 법한 찬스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살려낼 선수가 없더라고요. 앞에서. 주중에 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어서 약간 선수들 피로도가 있었던 문제가 있었다고도 생각이 들긴 한데, 사실 뭐 뛰는 양을 보니까 그렇게 뭐 피로도가 있거나 뭐 그래 보이진 않더라고요. 뭐 인천보다 더 확실히 더 뭐 잘 만들어냈고 점유율도 높았고 결정을 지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어서 경남이 그냥 2대1로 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맞다. 또 하나가 이슈가 있던 거는 인천의 콩푸엉 선수가 데뷔를 했죠. 베트남 팬들에겐 좀 아쉽겠지만 거의 뭐 경기 막바지에 5분 남겨놓고 데뷔를 했는데 크게 뭐 보여준 게 없습니다. 보여줄 시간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요? 네, 보여줄 시간이 없었고, 보여줄 시간이 없었지만 뭐 기념비적인 뭐 데뷔라고 뭐 생각이 들고, 근데 제 생각에는 저는 뭐 축구 경기를 보진 않았으니까 경기 분석을 못 해드리겠고, 아니 그 베트남 팬들 인천에 이제 콩푸엉 선수를 응원하러 왔으면 인천 유니폼을 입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베트남 옷을 왜 입고 있는 거예요? 거기 빨간 색깔. 인천이랑 색깔도 다른데. 좀 답답합니다. 그거 보고 있으면.
어, 어, 어. 아니, 방송에 목소리 안 나오네, 그러면.
방송에 목소리가 들어가죠? 왜 안 나가요?
어, 들어오나?
네, 들어가죠.
아, 들어오네.
네, 방송에 목소리 들어가죠? 지금 축구미님 연결했거든요. 우리 축자랄 축구미님 연결했습니다.
어, 니 혼자 하는 것보다 이게 낫겠다. 같이 하자.
<laughs>
뭐, 대구 한 거 보니까 답이 없더라, 이거.
답이 없죠. 저는 축알못에 지금 혼자서 뭘 분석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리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솔직히, 근데 우리도 포체티노 까는 거하고 똑같지. 베트남 애들 인천 까는 거는 답이 없지.
근데 너무 심하게 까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 꽁푸엉이 베트남 대표팀에서 최전방이잖아요. 톱이잖아요.
음.
근데 인천에서 무고사를 빼고 꽁푸엉을 넣을 순 없잖아. <laughs>
일단은 우리 아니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딱 내가 봤을 땐 그거 같아. 그냥 우리가 예전에 포체티노 욕할 때처럼.
우리 흥 못 뛰게 하니까 넌 꺼져 약간 이런 건가?
그렇지. 우리도 포체티노 욕하잖아. 똑같은 거 같아 그냥 그거는. 걔들도 유니폼 사라고 해 인천 거 빨리.
아니, 베트남 옷을 왜 입고 자꾸 가, 경기장. <laughs>
교체 좀 빨리 해주지. 2분 뛰킨 건 너무 심한 것 같아.
예, 그거, 아니, 그렇게 뛰을 거면 안 뛰는 게 나았죠, 사실은.
진짜 그거는 아 마지막에 2분 뛴 거는 좀 심한 것 같아.
진짜. 예, 뭐, 매기는 것도 아니고. 사실, 유니폼을 팔기 위해서라도 꽁푸엉 선수 좀 <laughs> 뛰어주면 좋긴 좋은데, 너무 기회를 진짜 조그마한 시간에 줘가지고.
음. 나는 꽁푸엉이 솔직히 인천에서 잘할 것 같긴 하거든.
아, 제 생각에도요.
근데 한 번 딱 기회를 줘봤으면 좋겠어.
제 생각에도 좀, 진짜 꽁푸엉 선수, 제가 베트남 경기를 직접 가서 본 적도 있잖아요. 근데 되게 잘해요.
음.
진짜 그 선수는 좀 잘하는 것 같아.
베트남 선수 치고는 개인기도 좋고 K리그에서도 먹힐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
음.
근데 또 인천이 마침 또 영입을 했고 나는 꽁푸엉 제대로 뛰는 걸 한번 보고 싶어. 그래서 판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목이 두껍잖아.
그 선수, 예, 그 선수 좀 약간 든든한, 이렇게 그게 있던데.
아,
좀 약간 키핑도 좋고.
음, 목 개 두꺼워.
<laughs> 목이 개 두꺼워. 목이 두꺼운 거는 축구 잘하는 거랑 상관 있습니까?
어, 아, 있어, 있어. 좀 단단해 보이잖아.
<laughs> 있습니까?
목이 두꺼우면 일단은 허리도 두껍거든. 아, 일단 상관이 있을 거야, 그건.
그럼 저는 뭐 안 되겠네요. 목이 얇아가지고.
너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 되는 게 없어, 너는.
그 아부다비 가서 풋살했을 때 제가 제일 잘했는데요. 우리 목 두꺼운 짱돌보다 제가 더 잘했는데요.
내가 그건 노코멘트 할게. 내가 못 봤기 때문에. 일단은 보고 판단되는 것만 얘기하는 거야.
아니, 호갱왕 짱돌 뭐 다 저보다 못하던데요. 목 굵은 친구들.
아니, 얼마나 못했길래 저 새끼가 지금 이렇게 으쓱으쓱하는 거냐고, 지금. 너희들 담가버리지 안 되면은. 아, 답답한 놈들. 씨.
아, 다음에 한번 축구 한번 합시다. 아, 축구하고 싶네. 다음 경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수원이랑 전북. <laughs> 이거는 진짜 저 보다가 잠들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거 수원.
수원 지금 꼴찌지.
와, 경기 결과가 일단 전북이 4대 0으로 이겼고, 와, 이거 수원 올 시즌 제가 진짜 제가 예언합니다. 간디가 예언합니다. 이거 정확하게. 수원 하위 스플릿 가요, 무조건. 상위 스플릿 못 남아.
일단은 임생 감독이, 몰라. 자기가 생각하는 축구가 있는 것 같긴 해. 확실히 있어.
확실히 있어.
근데 그걸 언제 적용이 될까?
아, 제가 그때 1라운드 때 수원 울산 저 또 갔잖아요.
아,
약간 너무 뒤를 안 보고 <laughs> 가는 느낌이야, 수원 지금.
아니, 갑자기 수원이 닭공을 막 하던데? 포메이션부터? 아니, 저는 처음에 경기 시작할 때 포메이션이 아니 너무 미드필더진이 너무 공격적이라 가지고 수비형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전북에서 그냥 탁탁탁 해서 뚫으면 다 뚫리게끔 포메이션을 짜고 나왔던데요. 아무리 염기훈 이제 나이가 많지만 염기훈 선수 중앙으로 딱 놔두니까 염기훈 선수 많이 못 뛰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막 중앙에서 공이 그냥 돌아가 전북에서 역습도 그냥 되고 막.
늙었지.
수원 강등 위험이야 진짜 이렇게 가면.
아, 모르겠어. 이임생 감독이 원하는 게 뭔지 일단은 계속 공격적인 걸 원하는 것 같은데 근데 전북한테서는 솔직히 난 더 내리고 했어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
진짜 만약 이길 생각했었으면.
근데 전북한테 그렇게 이길 생각이 있고 해볼 생각이 있었으면 내리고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맞불작전 놓고 이렇게 털린다고 생각하니까 불쌍하더라. 나는 솔직히 수원이 이렇게까지 무너질 줄은 몰랐어. 너무 많이 무너졌다고 생각해.
근데 좀 중요 선수들이 별로 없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수원이 영입 있던 것도 아니고.
진짜 그냥 이제 수비에는 홍철도 근데 아시안컵 유로 텐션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 확실히.
좀 처진 것 같고 데야는 아직 안 터졌고
만약에 진짜 다음 경기 때도 3연패하면 수원 이거 장기적으로 침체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많이 드는데.
수원은 일단 수원이 다시 살아나야 돼. 그래야 축구판이 살아.
그러니까 우리 K리그의 명문 구단들 몇 개 있잖아요. 막 수원, 서울. 서울은 명문으로 쳐치고 일단 인구가 많고 팬이 많으니까. 뭐 포항, 울산, 전북 이런 팀들은 사실 잘해야지 팬들이 관중수가 일단 많아지고 K리그 흥할 가능성이 많아요, 사실.
그렇지.
근데 이런 팀들이 한 번씩 미끄러지니까 K리그가 막 곤두박질 치는 거거든요. 작년에 서울 못했듯이.
수원이 살아나야 K리그가 좀 더 발전되지 않을까. 아, 발전된다는 것보다 사람이 늘어나지 않을까.
전 늘어나죠.
관중이.
전통의 명가 아니겠습니까, 수원. 아, 예전에 그 우리 부산 아이파크랑 우승 경쟁하고 그랬던 팀 아닙니까?
힘내라.
아, 지금
부산 얘기라는 것도 할 말이 없다.
수원 파이팅 하시고요. 네. 전북 망해라, 이씨, 전북.
전부
네, 포항 상주 경기부터 하겠습니다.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렸고요. 포항 스틸야드 한 5, 6년 만에 갔어요. 근데 여전히 진짜 포항 스틸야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축구 보기에는 진짜 좋아. 특히 거기 1층은 엄청 가까운 거야. 뭐 전용 구장들 다 그러니까. 오늘 한번 2층도 올라가 봤거든요. 우리가 유럽 직캠 영상들 막 보잖아요. 직관 영상들. 그런 각도를 딱 보니까 축구는 정말 이런 데서 봐야 된다. 이런 거 많이 느꼈어요.
축구를 보면서 축구 전용구장을 처음 가본 데가 포항인데,
그렇죠. 저도 포항이 처음이에요.
근데 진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만든 축구 전용 경기장이 포항 같아, 나는.
관리도 잘 되고 있고 일단은 그다음에 그러니까 시야 자체도 좋고 모든 면에서 일단은 스틸야드는 진짜 축구 팬들이라면 꼭 한번 가봤으면 좋을 구장? 그 정도 구장 같아.
경기 얘기를 하자면 상주가 포항을 2대1로 이겼죠. 역전승했는데 경기 시작하자마자 이제 포항이 페널티킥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시작하자마자 페널티킥을 딱 바로 성공을 시키길래 아, 오늘 되게 편안하게 포항이 가겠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경기 내내 상무한테 압도당했습니다. 정말 포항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경기 내내 상무한테 진짜 압도당했어요. 압도. 상무가 가지고 놀았어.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상무에서 딱 보면 키플레이어가 키패스를 뿌리는 선수는 윤빛가람이랑 김민우 선수였어요. 그쪽 상주 상무에서는. 상주 상무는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운영했냐면 나머지 선수들은 어떤 식으로든 공을 안 뺏기고 돌려가지고 결국에는 윤빛가람이나 김민우 선수에게 연결을 시켜주면 윤빛가람이나 김민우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나 주변에 있는 선수들한테 스루패스 딱 넣어서 공격 찬스 만들어내는, 이게 그냥 주 전술이었는데 그냥 그 두 명한테 공만 가면 그냥 일단 슈팅은 나왔어. 끝까지. 이규성 선수가 내가 깜짝 놀랐네. 그 선수 무브먼트가 엄청 좋더만. 약간 이강인 선수가 상체 이게 움직임 좋잖아요. 이거.
음,
이규성이 이걸로 약간 몇 명 제끼더라고. 포항 선수들. 근데 되게 잘했어요. 진짜 이규성 선수. 상주 상무의 이규성 진짜 이거
기억하면 되겠네.
진짜 중앙에서 그 선수의 롤이 뭐였냐면 어떻게든 공을 딱 받으면 자기가 한두 명 제껴서 윤빛가람한테 연결시켜주는 역할인데 와 대박 진짜 다 연결해줘. 어떤 식으로든 다 탈압박해가지고. 그래서 저랑 짱돌이 너무 플레이에 감동받아서 맞아. 저희가 상주 응원석 가가지고 이규성! 이규성! 하니까 이제 뒤로 돌아보면서 인사해줘. 하여튼 상주 상무의 초반 돌풍이 무섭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후반전 때는 이제 해병대 쪽 뒤에서 봤거든요. 해병대 분들은 누구를 응원하나 해서 궁금해가지고 이제 2층 올라가고 해병대 박수 치는 거 이렇게 박수 치는 거 뒤에서 이제 구경하고 있는데 상주 상무 선수들이 딱 플레이 좋을 때마다 엄청 환호하더만. 해병대는 포항 편이 아니야.
그렇지.
<laughs> 역시 같은 군인.
해병대는 상무편이다. 군인이 우선이지.
군인이 우선, 군인이 우선. 와, 상주 잘할 때마다 해병대 애들이 막, 와, 이거 엄청 하더라고. 포항 잘할 때는 그냥 이런 소리 하다가. 아. 비가 왔는데도 경기장에 사람들 되게 많이 왔어요. 네, 포항 상주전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진짜 근데 포항에 뭐 여행을 가실 일이 있거나 포항 근처에 만약 사시거나 하면 포항 홈경기 때 한번 찾아가세요. 진짜 포항 전용구장 진짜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역사와 전통 있는 구장이고 정말 좋습니다.
진짜 축구 팬이라면 스틸야드는 한 번씩 가봐야 돼.
예. 비가 오는데도 오늘 10,000명 넘는 관중 딱 와가지고 역시 포항은 축구 도시다 이거 보여주시더라고. 예, 그 다음에 경기가 강원이랑 울산 경기입니다. 춘천에서 했고, 강원이랑 울산 경기는 하이라이트로 봤는데 답답합니다. 제가 약간 K리그 1에서는 그래도 가깝기도 해서 울산 경기를 많이 가서 울산 나름 팬인데 올 시즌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울산 약간 망각 분위기가 나요. 주니오가 너무 안 살아나. 골을 못 넣고. 되게 하이라이트를 보니까 공격 찬스가 엄청 많았는데 주니오 선수가 해결을 못 하더라고. 심지어 PK까지 실축해가지고. 강원이 저번 경기 때 상주한테 2대0으로 질 때 엄청 모래알 같다고 저희가 비판을 좀 했는데 이상하게 또 이 경기는 잘하더라고요. 또 강원도 나름 찬스가 좀 있었고 서로 키퍼들이 약간 선방을 좀 많이 하면서 다 막혀가지고 그냥 경기가 그대로 0대0으로 끝나버렸는데, 울산 제가 봤을 때 이거 주니오 선수 컨디션 안 살아나면은 다음 주에 아챔 이제 2차전 경기도 있고 한데 계속 곤두박질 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제 생각에는 좋지 않습니다. 지금 다 만들어 놓고 우왕좌왕 하는 거 여전히 그대로 그 모습. 울산이 올 시즌 시작하기 전에 전북 현대랑 2강으로 약간 그거 받았잖아요. 근데 2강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1강이고 전북 현대 1강이고 울산 조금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임생한테 왜 꼰대라고 하냐고요? 이임생이 예전에 이영표 선수 팼잖아요. 때렸잖아. 싸다구. 저는 이임생 별로 안 좋아합니다. 선수로도 별로 안 좋아하고 감독은 모르겠고 선수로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또 이것도 보여드려야겠네. 저는 스크래프 걷고 이런 거 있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안양 LG 이영표? 전 스크래프 걷고 이임생 선수한테 싸다구 맞을 시절 이영표 선수 유니폼 있습니다. 제가 이영표 선수 팬인데 이임생 아저씨 그래서 싫어합니다. 저는. 그 당시 썰이 뭐냐면 경기 중에 경합을 하다가 둘이 싸웠어요. 둘이 뭐 싸운 건 아니고 티격태격 했어. 티격태격 했는데 갑자기 이임생이 이제 이영표 선수 이렇게 싸다구로 탁 때리는 거예요. <laughs> 때려가지고 어? 이영표 뭐야? 뭐야 이 선배? 이렇게 하고 있다가 있었는데 돌아섰지? 돌아서니까 왜 너 왜 사과 안 하냐 뭐 이렇게 하다가 그럼 심판이 막 중재를 하는데 이영표가 맞았잖아. 맞았는데 죄송하다고 인사를 했어 이임생한테. <laughs> 지가 맞았는데.
맞아, 맞아. 해설위원도 그랬어.
<laughs> 진짜.
해설위원들도 선배한테 저러면 안 된다고.
해설위원도 그랬어. 선배한테 그러면 안 된다고. 뭐 미친 사람들이야. 완전 해꼰대들 진짜.
축구판에 선배가 선배 후배가 어디 있어, 씨.
와.
들어받고 걸고 까고 해야지.
진짜 진짜 어처구니 없는 시절 진짜 축구 얘기입니다 이거. 그 시절 얘기 잠깐 꺼냈고요. 빨리 성남 서울 경기 얘기해 주세요, 호경왕 씨. 성남 서울 제가 하이라이트 본 걸로 일단 얘기를 잠깐 하자면 비슷비슷했어요. 경기가 비슷비슷했고 나름 성남도 뭐 찬스가 되게 많았는데 살리지를 못한 것뿐이고, 서울 보니까 막 사이드에서 하는 프리킥도 다 박주영 선수가 차더만.
약간 그거 아닙니까? 해꼰대라서 박주영 선수 다 차는 건가?
아니, 박주영만큼 킥 좋은 애가 지금 없어. 딱 봐도.
아이, 나와, 다 나와, 내 거야, 내 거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딱 키커가 없어. 박주영만큼. 아, 하대성도 오늘 뛰긴 뛰었네.
야, 오늘 뛰긴 뛰었어요. 하대성도. 조영욱도 들어갔고 페시치도 들어갔고 이제 하대성은 이제 경기 끝나기 얼마 안 돼서 됐고.
음,
저번 주에 미대형이 알리바예프 얘기했잖아요. 알리바예프 잘하더만. 알리바예프 선수가 좌우로 이렇게 딱딱 뿌려주는 롱패스도 좀 꽤 정확한 것 같고 약간 센스가 있더만 그 선수가. 서울은 올 시즌에 하위 스플릿에 남을 것 같진 않아요. 네, 상위로 갈 것 같긴 갈 것 같아. 네, 좀 선수들 하는 거 보니까. 오늘 맞다. 서울의 골키퍼 잘했다. 유상훈 골키퍼 잘하더만.
음. 원래 유상훈이 양한빈 없을 때 진짜 서울 먹여 다 살렸지. 유상훈 진짜 잘했어.
유상훈이 오늘 진짜 결정적인 찬스 엄청 많이 막아가지고. 포항은 하위 스플릿입니다. 수원 포항 하위 스플릿 간다. 이 멘트는 성지. 그래서 지금 K리그 1 순위를 보면 지금 2승 한 팀은 두 팀 있고 상주상무랑 FC 서울 있거든요. 근데 득실차에서 상주상무가 앞서가지고 지금 상주상무가 1위고요. 2위가 FC 서울입니다. 시즌 초반이라서 사실 두 경기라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무승에 2연패한 팀이 세 팀이 있고 성남, 포항, 수원. 네. 수원이 꼴찌, 그 앞이 포항. 포항, 수원 강등되면 웃기겠는데? 네, 이렇게 해서 시즌 초반 판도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대구의 돌풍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 수원이 과연 상위 스플릿에 갈 수 있을 것인가. 다음 주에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2차전 있고요. 날짜가 12일이었나요? 12일 날 대구. 네, 대구 경기 있고 13일 날 울산 경기 있거든요. 대구가 누구랑 하죠?
광주 에버그란데 7시 반.
대구가 광저우 에버그란데랑 하고 울산이 상하이 상강이랑 합니다. K리그 1 분석은 이 정도로 해드리고 이제 아무도 관심이 없고 그들만의 리그 K리그 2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경기 리뷰?